A의 값이 0보다 클 때 동그라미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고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거든요. 자, 우선 부호부터 한번 볼게요. A가 0보다 크니까요. A가 0보다 크니까 4a의 값은 당연히 0보다 크겠죠. 왜? 아니 A가 플러스의 값이니까 4를 곱해도 플러스가 되거든. 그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중요해. 왜냐면 보세요. 자, 선생님 말씀드렸습니다. 루트 4a의 제곱이죠. 자, 아래쪽에 있는 4a를 먼저 쓰세요. 아래쪽에 있는 4a를 먼저 쓰세요. 그냥 쓰세요. 그냥 쓰세요. 그냥 없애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절대값을 추가한다. 절대값을 추가하시는 거예요. 절대값을. 절대값을 추가하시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거야. 그러면 절대값을 풀 때는 이건 중학교 1학년 과정이에요. 이 안쪽에 있는 아이가 4a라는 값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따지는 건데 4a가 지금 플러스죠. 얘가 플러스야. 플러스죠. 플러스니까 안쪽에 있는 값이 그대로 빠져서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아이의 결과값은 4a가 되는 거예요. 자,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고민하는 거예요. 고민. 그대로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그대로. 자, 필기하시고. 자, 계속 쌤이랑 연습하는 겁니다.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자, 두 번째. A가 양수가 될 때, 요 문제 63번에서 67번까지 똑같거든요. 다. A가 양수가 될 때 5A는 0보다 당연히 큰 게 맞죠. 5를 곱하는 거니까. 자, 또 갑니다. 또 가요. 천천히 해. 루트 5a의 제곱은 우선 아래쪽에 있는 5a를 쓰세요. 아래쪽에 있는 5a를 그대로 쓰세요. 쌤 믿고 쓰세요. 그 다음에 절대값을 추가하라 그랬죠? 그렇지. 절대값 추가하시는 겁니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절대값 5a를 이제 값으로 계산을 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한다? 요 안쪽에 있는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보는 건데 이미 5a가 양수야. 그러니까 요 안쪽에 있는 게 양수가 되는 거 맞죠? 괜찮죠? 양수가 되니까 어떻게 된다? 그렇죠. 절대값만 그냥 빼줘서 정답은 5a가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자, 65번입니다. 잘 보세요. A가 양수예요. 0보다 큽니다. 마이너스 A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호가. 그렇죠. 당연히 음수가 돼야 되겠죠. 왜냐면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한 겁니다. 마이너스 1 곱하고 0에다 마이너스 1 곱하면 0인데 마이너스 1을 곱한다는 것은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는 거거든. 자, 또 갈게요. 또 갈게요. 안쪽에 있는 걸 그냥 쓰세요. 먼저. 안쪽에 있는 거 마이너스 A를 먼저 쓰세요. 쌤처럼. 화면 괜찮아? 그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 그렇죠. 절대값을 이렇게 추가만 해주시면 됩니다. 요 정도 괜찮지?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문제가 뭐야? 요 안쪽에 있는 마이너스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따지면 돼. 근데 이미 먼저 계산했죠. 마이너스 A는 음수야. 0보다 작으니까 음수야. 뭐라고요? 음수예요. 음수, 음수, 음수. 얘 전체가 음수야. 그럼 잘 봐. 선생님 알려드릴게요. 사실 음수가 되면요. 음수가 되면 기존에 있는 마이너스 A에 원래 마이너스 A였잖아. 그죠? A에 부호를 바꿔주는 거예요. 즉 부호를 바꾼다라는 것은 마이너스를 하나 추가시켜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가 돼? 플러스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플러스 A가 됩니다. 오, 갑자기 조금 어려워졌어. 조금, 그죠? 조금 어려워졌어. 자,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계속 연습만 하면 돼. 자, 6번 한번 해볼게요. 자, 필기하시고 다시. 자, A가 0보다 큽니다. 자, A가 0보다 지금 커요. 지금 잘 따라오고 계세요. 그럼 마이너스 3a의 부호는 어떻게 된다? 당연히 마이너스 3을 곱했으니까 음수가 돼야 돼. 부등호 방향 반대가 돼야 돼. 그죠? 자, 갑니다. 아래쪽에 있는 i를 그대로 쓰세요. 마이너스 3a 그냥 그대로 쓰세요. 눈에 보이는 거 그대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 절대값 추가하라고 했죠? 절대값 추가하세요. 그래서 얘가 얘를 거쳐서 이렇게 가는 건데, 자, 마이너스 3a, 즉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질 건데 위에서 계산했어. 음수라고. 음수라고 계산해 놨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기존에 마이너스 3a를 쓰는 것이 아니라 얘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하나 더 추가시켜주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가 되겠다? 플러스 3a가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3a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요, 이거 마이너스를 한 번 더 쓴 게 좀 불편한데 그냥 얘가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3a의 부호를 반대로 바꾼 그냥 3a를 쓸래요. 그래도 돼. 즉 마이너스를 추가를 해도 되고 아니면 기존에는 그냥 없애도 되고 똑같은 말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6a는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음수가 됩니다.
자, 그럼 똑같이 아래쪽에 있는 거 마이너스 6a를 쓰세요. 그냥 쓰세요. 그 다음에 절대값 추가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를 거쳐서 얘를 갈 건데, 자, 마이너스 6a가 음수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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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지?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를 추가해도 되고 아니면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6a에 그냥 마이너스를 없애세요. 즉 부호를 바꿔주는 거야. 부호를 그냥 바꿔주는 거야. 부호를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답은 6a다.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뭐 지금 조금은 감이 잡히십니다. 그죠? 그래서 이 루트와 제곱이 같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이렇게 쉬운 문제가 해가지고서 그냥 없애가지고 답 쓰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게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쌤 말은. 그래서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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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밑에 과정들 맞죠? 절대값을 한번 씌워준 다음에 정답을 뽑아내는 과정을 연습해 주셔야 돼요. 계속 쌤이랑 연습하시는 겁니다. 그죠? 자, 또 한번.